브랜뉴뮤직이 프로젝트 그룹 워너원 멤버로 활동 중인 자 사 소속 가수 박우진과 이대휘에게 악의적인 게시글을 작성한 피의자가 특정됐으며 해당 피의자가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됐다고 십이일 밝혔다. 앞서 브랜뉴뮤직은 지난 삼월 박우진과 이대휘를 모욕하거나 악의적으로 명예를 훼손한 이들을 고소한 바 있다. 브랜뉴뮤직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강경한 법적 대응을 예고했음에도 불구하고 허위 사실과 모욕적인 글이 줄지 않고 계속 유포된 데 따른 결정이었다. 며 그 결과 수사기관의 신속한 수사가 이루어졌고 결국 익명으로 악의적 댓글을 게시했던 피의자가 특정됐다. 고 설명했다. 이어 확인된 모든 피의자들은 적법한 절차에 따라 그들의 범죄에 상응하는 법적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며 아티스트를 책임지는 소속사로서 단호하게 대처할 계획이라며 앞으로도 악플과 악성 게시글에 대한 모니터링을 꾸준히 이어갈 예정이며 소속 아티스트를 보호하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강조했다. 와이티엔 스타 지승훈 기자, 지 더블유 아이 엔 골뱅이 와이 티 엔 피 엘 유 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제공 는 브랜.